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성능 기록부 일단 먼저 띄워드리겠습니다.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완전 풀옵션 차량의 르노 삼성 SM6 2.0 RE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완전 풀옵션으로 550만원 상당의 풀옵션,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빠짐이 없는 그런 모습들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으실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안에 시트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프리미엄 시트팩이 지금 추가가 되어 있어서 그레이, 나파, 가죽 퀄팅 시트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다시 한번 차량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출시 때부터 굉장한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2.0 RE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기본적으로 RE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추가 옵션 550만원 상당의 지금 추가 옵션이 지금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인데, 자, 먼저 설명을 드릴 부분은 driving assist pack이 지금 추가가 되어 있어서 앞쪽 유리에 즉 레이더 센서 즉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 추돌 방지부터 차선 이탈 방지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럭셔리 스타일 패키지가 지금 들어가 있어서 지금 보시면은 이 헤드램프가 LED Pure Vision LED 팩 지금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인성이 굉장히 밝게 밤에 나오는 모습 지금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럭셔리 스타일 패키지에 지금 같이 들어가 있는 이 알로이 휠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약 60%에서 70% 정도 지금 남아 있어서 바로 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이 차량 이 디자인과 이 흰색 화이트 색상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은 그레이 시트 퀄팅 나파 가죽 시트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고급스러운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에 지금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모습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뒤쪽 휠도 깔끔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계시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40-50% 남아있어서 바로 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그리고 초창기 때부터 이 SM6 디자인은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던 지금 차량으로 아직까지도 중고 매물로도 지금 가격적인 면까지도 합리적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 보시면은 넓은 적재 공간과 상품화가 잘 돼서 깔끔한 모습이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하단부 보시면은 타이어 이제 수리 키트와 이제 전면 삼각대까지도 여기 구비되어 있는 모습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관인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이 시 100% 환불까지 가능한 부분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니 안심하시고 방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면에서도 보시면은 문콕 하나 없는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계시죠? 우측 뒤쪽 휠도 깔끔한 모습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지만 그래도 중고 상품 중에 최상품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미비된 점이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상품화를 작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살펴봤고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지금 보여드리면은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도어 트림도 이 가죽 퀄팅 나파 가죽 시스템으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짐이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버튼들 상태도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8.7인치 내비게이션에서는 보스 사운드가 같이 추가가 된 모습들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트 잠깐만 보여드리면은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는 모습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 보시면은 이 헤드레스트도 프리미엄 시트 패키지 2번에서는 같이 적용이 되는 모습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실내로 들어와서 단번에 시동이 깔끔하게 걸리는 2.0 엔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까 보스 사운드 적용이 되어 있다 말씀드렸죠. 8.7인치 내비게이션이랑 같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일명 S링크죠. 이 옵션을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터치식으로도 지금 부드럽게 잘 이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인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량 정보나 이런 부분들도 지금 세세하게 다 바꾸실 수 있는데 ambient light 여기서 색상 변화부터 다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시트창이나 뭐 이런 부분들 이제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보조 시스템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on off를 다 한꺼번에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자, 이 온도, 에어컨 온도나 이런 부분들 이렇게 편리하게 돌려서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밑에 보시면 양쪽 통풍 시트 여기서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밑에 보시면 이 컨트롤러로도 이제 편하게 이렇게 접속성이 빠르게 이용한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이 차량 지금 내추럴로 달리실지 이제 컴포트 모드, 이제 스포츠 모드까지 여기서 한꺼번에 차량 모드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는 부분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약 91,000km로 굉장히 넉넉하게 탄, 그리고 아직까지도 차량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게 보여지는 91,000km, 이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서 보시면은 까짐이 많이 없이 지금 좋은 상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지금 버튼이 들어갔을 때 smart cruise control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이 되어 있어서 차간 거리 경보까지 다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버튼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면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도 않고 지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시보드 상태나 조수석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려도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전면부 다시 한번 살펴봤고 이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넘어가기 전에 이제 도어 트림 똑같이 보여드리면은 퀄팅 나파 가죽 시스템으로 지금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뒤쪽 사운드도 보스 사운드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타신 분들도 음질 좋게 지금 시스템을 오디오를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팔걸이 보시면은 2단 열선 시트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측 시트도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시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지금 추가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이제 실내 디자인까지 화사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이 SM6 2.0 RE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2월 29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91,900km 탄 차량이 입고했습니다. 르노 삼성 SM6 2.0 RE 등급으로 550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으로 풀옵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신차가 3,490만원에 지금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1,360만원, 1,360만원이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